안녕하세요. 맑고 투명한 중개를 약속드리는 OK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귀농귀촌의 1번지 김천으로 여러분들을 초대드립니다. 저희 OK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는 고객님들께 성실과 신뢰로 투자 상담과 책임 중개를 하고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오늘 소개해드릴 매물은 김천시 농소면 봉곡리에 소재한 생산관리지역 365평의 토지 매물입니다. 농소면 봉곡리 백마산 바로 아래에 소재한 이 토지는 지대가 높고 공기가 맑은 곳입니다. 농소면 봉곡리 중에서도 이 토지가 위치한 지역은 고지대라 사과가 유명합니다. 차량의 진출입이 자유로운 넓은 도로를 접하고 있습니다. 현재 자두나무가 식재되어 있습니다. 평당 매매가는 17만원입니다. 백마산 자락의 공기 좋은 곳에 위치하고 있고 차량의 왕래도 비교적 적은 지역이라 체류형 쉼터와 넓은 텃밭을 원하시는 분들에겐 최고의 선택이 되지 싶습니다. 관심 있으신 분들의 문의 바랍니다. 매물의 현장 답사가 필요하신 분들께서는 사무실로 방문하시거나 전화를 주시면 자세한 설명과 함께 현장을 안내해 드리겠습니다. 저희 OK공인중개사는 24시간 전화 상담이 가능합니다. 찾으시는 부동산 물건에 대한 정보를 전화나 문자로 연락 주시면 자세히 안내드리겠습니다. 토지매매 전문 공인중개사 사무소인 OK공인중개사 사무소에서 추천드리는 매물입니다. 채널에 게시된 매물 외에도 다양한 매물들이 준비되어 있으므로 필요에 따른 매물 문의를 주시면 상세한 상담과 함께 친절한 안내를 드리겠습니다. OK공인중개사 사무소는 무실 삼거리에서 구미 방향으로 200m 지점 현대오일뱅크 주유소 맞은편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정직과 신뢰를 바탕으로 고객 여러분들에게 맑고 투명한 책임 중개를 하는 OK공인중개사 사무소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영상을 만드는 데 큰 힘이 됩니다. 구독과 좋아요 그리고 알림 설정 부탁드립니다. 늘 행복한 날들 되세요. 감사합니다.